이슈뉴스 종합 고등 래퍼 3 기리보이, 권영훈과 생긴 대로 살아 열창 물세례까지 완벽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. 매일경제 스타투데이 이누리 객원기자 고등 래퍼 3 멘토들의 넘치는 열정이 고등 래퍼의 패기와 만났다. 22일 방송된 및 예능 프로그램 고등 래퍼 3에는 멘토 콜라보 2차 팀 대항전이 펼쳐지는 모습이 그려졌다. 이날 1차 팀 대항전이 끝나고 탈락자가 공개됐다. 기리보이 택했고 김호진이 탈락하게 됐다. 키드밀리는 진지하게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희는 비전을 생각했어요. 라고 전했다. 더 콰이엇은 호진 군이 없는 고등 래퍼 3를 마주할 자신이 없습니다. 라고 아쉬워했다. 김호진은 제가 저 자신을 표현하는 용기를 얻게 된 것 같아요. 재밌게 놀았습니다. 라고 밝게 인사를 건넸다. 그루비룸 팀은 하선호와 양승호를 최종 선택했다. 휘민은 경연에 조금 더 승부수가 있는 선택을 했습니다. 라며 동환이가 정말 실력이 좋아요. 그런데 경연 참가자라기보다 완성형 아티스트예요. 라고 설명했다. 행주, 보이비 팀의 합격자는 최 진성과 서민규 중 서민규였다. 보이비는 기죽지 말고 뚝심 있게 계속 해나가면 좋을 것 같아 라며 우리가 필요한 건 전부 다 도와줄 테니까 뭐든지 말해 라고 응원했다. 2차 팀 대항전은 지원자와 멘토가 짝을 콜라보 무대를 꾸미는 것으로 결정됐다. 먼저 보이비는 이진호와 행주는 강 민수, 서민규와 짝을 이뤘다. 강민수와 서민규, 이진우는 세련된 스타일로 변신까지 하며 완벽한 무대를 꾸미기 위해 노력했다. 앞서 행주는 커닝페이퍼를 주제로 잡고 서민규와 강민수에게 미션을 줬다. 두 사람은 곡의 콘셉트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재밌는 소재로 가사를 써왔다. 멘토 행주는 두 사람의 의견을 흡족해하며 응원을 건넸다. 이어 행주, 서민규, 강민수가 무대에 올랐고 세 사람은 가사 곳곳에 패러디를 숨겨놔 노래의 재미를 배가했다. 무대가 끝난 후 코드쿤스트는 이건 사기였어요 라고 평했고 그루비룸 휘민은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어요 라고 인정했다.
객원심사위원 점수 총합 결과 행주팀은 200점 만점에 187점을 받았다. 행주는 리허설에서 정말 엄청난 무대들을 봤습니다. 라며 분명히 이 점수보다 높은 점수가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. 라고 겸손하게 답했다. 다음으로 생긴 대로 살아 라는 주제로 권영훈과 멘토 기리보이가 무대에 올랐다.